저 콩비지냐고? 나 근데 콩은 진짜 안 먹는다? 콩비지, 콩국수, 콩물 이런 거 절대 안 먹음. 두유 안 먹음. 콩은 왜 안 먹냐고? 콩 약간 뭔가 쓰레기 맛 나. 콩이 여자한테 좋다고? 왜요?
콩이 여성에게 좋대.
콩이 여자한테 왜 좋아요? 먹으면 가슴 커져? 여성 호르몬에 좋다고? 아 진짜? 먹을 필요가 있나? 난 이미 충분하지 않나? 뭔 화이팅 화이팅이요. 남자들 두유 많이 마시지 말라는 소리가 있다고요?
우스갯소리로 남자들 두유만 마시지 말라는 소리가 있음.
근데 남자는 머리숱이 많아지려면 여성 호르몬이 생겨야 되는 거 아니야? 탈모이신 분들 보면은 막 여성 호르몬이 성장하기 위한 뭐 많이 드시던데?
넌 콩이 항상 먹.
대신에 가슴도 나오신다고. 아이고야. 고자 되기 vs 대머리 되기?
너 임마 짜대기.
님들은 뭐 고르실? 난 고자 될래. 대머리요? 대머리? 대머리 한다고? 대머리? 왜요? 존나 심란한 애가 닥쳐봐. <laughs> 혹시 대머리에 고자신가요? <laughs> 존나 심란하시다고 하시면 혹시 고자의 대머리신가요? 그게 무슨 <laughs> 자, 말넘심이라고? <laughs> 미안하다. 이건 첫 번째 레슨 대머리 놀리지 않기. 이건 두 번째 레슨 힘내기.
그 힘내.